매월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그로스 마케팅 에이전시 퍼즐코퍼레이션 대표 안태현입니다. 저희의 비결은 장기 고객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올 초부터 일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 일을 해오면서 같이 일하고 있는 회사가 거의 절반 이상이거든요. 근데 대행이라는 일이 결국 광고주의 만족을 얻지 못하면 연장이 되지 않는데 저희는 이러한 광고주의 성과와 만족도를 끌고 오면서 장기 고객이 많이 생겨났고 그로 인해서 매월 꾸준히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퍼즐코퍼레이션의 강점은 크게 보면 세 가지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full funnel 마케팅, 두 번째로 팔리는 콘텐츠, 세 번째로는 탄탄한 인력 구성인데요. 우선 첫 번째 full funnel 마케팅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많은 대행사들이 잘하는 것만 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바이럴만, 혹은 매체 운영만, 혹은 콘텐츠 제작만. 하지만 이렇게 하나만 잘해서는 원하는 그 클라이언트의 매출 성장을 만들기가 쉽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의 구매 여정에 맞춰서 필요한 부분들을 적재적소에 운영을 해줘야 되는데, 이런 일련의 과정을 full funnel 마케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저희는 이 full funnel 마케팅이 가능하고 가능할 뿐만 아니라 잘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저희 첫 번째 경쟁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 두 번째 경쟁력은 예쁜 콘텐츠가 아닌 팔리는 콘텐츠를 제작한다는 것인데요. 광고의 목적은 판매이기 때문에 예쁜 콘텐츠가 아니라 팔리는 콘텐츠를 제작해야 합니다. 돌려 말하면 아무리 예쁜 콘텐츠라도 팔리지 않으면 좋지 않은 콘텐츠이고, 저희는 팔리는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A/B 테스트를 통해 좋은 콘텐츠를 생산해내고, 보통 매월 콘텐츠를 많이 만드는 경우엔 한 브랜드당 거의 100개까지도 만드는 것 같습니다. 저희 마지막 세 번째 강점은 탄탄한 인력 구성입니다. 결국 광고라는 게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누가 우리 브랜드의 광고를 맡아서 운영을 하느냐에 따라 성과가 많이 달라지거든요. 저희 퍼즐코퍼레이션의 인력 구성은 대부분이 마케팅 경력 5년 이상인 전문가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추가적으로 창업자인 저를 포함한 3명 역시 분야는 조금씩 다르지만 다들 마케팅 현업에 있었던 분들이기 때문에 지금도 실무를 뛰고 있고 컨설팅이나 강연도 하고 있는 만큼 맨파워 측면에서는 두말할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퍼즐이라는 게 하나가 퍼즐 조각이 없으면 완성이 되어 보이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클라이언트 분들이 매출을 조금만 한 퍼즐만 끼워주면 매출이 잘 나올 수 있는데 그 부분을 맞추지 못해서 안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매출에 필요한 한 조각, 마지막 조각을 채워줘서 매출을 만들어 드리겠다라는 의미로 퍼즐코퍼레이션으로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창업을 하기 이전에 마케팅 에이전시에서 계속 일을 했었었는데 가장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어요. 그게 조금만 회사한테 더 잘해주면은 더 좋은 관계가 오래 유지될 수 있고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도 더 나은 매출 성장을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에이전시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회사가 또 돈 되는 쪽으로 좀 운영을 하려다 보니까 저와 회사에 조금 갈등이 생기기도 했었었고, 오히려 내가 창업을 해서 회사를 운영하면 그래도 더 나은 좀 회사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창업을 좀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사업이라는 게 처음이고 익숙치 않다 보니까 청년 창업 사관학교 같은 경우는 회계, 노무, 그리고 이제 뭐 투자라던가 다양한 이런 좀 학습들을 티칭해주고 학습할 수 있는 기회의 여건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런 전반적인 내용이 마음에 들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2022년의 경우 마케팅 에이전시와 그리고 브랜드 360이라는 데이터 분석 솔루션에 집중했다면 2023년은 commerce 사업과 그리고 SaaS 사업으로 확장해보고자 합니다. 일단은 commerce 사업의 경우 수개월 전부터 미리 준비를 했었기 때문에 내년 2, 3월 정도면 정식 오픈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온라인 매출이 곧 브랜드가 되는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퍼즐코퍼레이션의 목표 또한 클라이언트의 매출 성장이고요. 물론 항상 만족스러운 결과만 나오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퍼즐코퍼레이션에 맡겨 다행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퍼즐코퍼레이션으로 오세요. 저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께 성과로 보답하겠습니다.